이제 대한 BJ입니다. 안녕하세요.
대한비제입니다.
대한이 BJ입니다.
안녕하세요. 대한이입니다.
입에 뭐 대한이요. 그냥 대한 BJ 할게요.
네, 대한이에요. 그냥 대한이에요.
그냥 안녕하세요. 대한 BJ입니다.
안녕하세요. 대한비제입니다.
피아노 타일 투 피타를 하겠습니다.
피아노 82 다 해야겠습니다.
충실한 양치겠습니다. 지금 이걸로 신규로 가보겠어요.
뭔데?
역시 난 천재야.
현재는 무슨 이렇게 보다니.
자, 이제 만점 엄지 천장으로 제가 마음이니까 만점합니다.
만들어가면 천재지. 만들어봐야 천재 맞음?
끝까지 가보겠습니다.
아,
왕입니다.
피났네.
215!
나보다 못 갔어.
215! 하하, 못 갔다. 아이고, 상상은 이제 다시 한번.
나 메리 크리스마스 그냥 써야겠다.
215? 거뜬하죠? 이걸로 그냥 치는 겁니다. 왜냐고? 제가 이길 거니.
이거 보자.
봐봐요. 215다 216, 26 하죠? 그럼 제가 16로 갈게요. 그러면 조용한 거 꿈꾸다 보다 그 깨는 거 있는데, 아, 엄지 깨졌어! 안 돼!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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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왜 엄지 깼지? 뭐지? 왜 엄지 깨지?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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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잠깐만, 이걸로 한손 해볼까요? 잠깐만, 한 손 해볼까? 오, 좋겠다. 잠깐만. 얘들아, 한 손 해볼까? 한 손? 오케이, 알았어.
근데 이걸로 약속이 없잖아.
맞다. 아니, 제가 한번 한 손을 해보겠습니다. 와, 어렵다. 한 손인가, 진짜. 와, 한 손 어렵다. 자, 한 손이니까 한 손 다 다섯 가락이니까 엄지하고 중지, 아니, 약지, 아니, 중지 하겠습니다. 중지. 알죠? 아, 잠깐만, 화장실. 화장실하고.